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삼월의 마지막 날 먼저 주 앞에 나와 은혜를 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전보다 더욱 주를 사랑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삼월을 또 주와 함께 아름답게 한 매듭을 짓게 하시고 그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새날을 소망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붙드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찌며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칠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제사장 위임식의 후속 절차에 대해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 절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팔 장 전반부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위임식을 하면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관유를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오른쪽 귓부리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에 위임식 수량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거룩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일단 거룩을 덧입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기름과 피를 붓고 바르고 뿌리는 일을 여러 차례 행하며 위임식을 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삼십삼 절 말씀대로 한두 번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위임식을 칠 일 동안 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칠 일을 보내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칠 일 동안 매일 같은 위임식 제사를 반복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인 모습을 좀 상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깨끗이 씻기고 깨끗이 준비된 제사장 의복을 입혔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피를 바르고 또다시 옷에 기름과 피를 뿌립니다. 그러니 제사장은 사실 위임식을 행하면서 깨끗하고 깔끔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기름과 피범벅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일주일 내내 이 일을 반복하게 됩니다. 칠이 성경에서 완전, 충만을 의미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도 일주일 내내 같은 일을 반복했으니 그야말로 몸에 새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피와 기름 냄새가 온몸에 배어들 정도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절차의 반복이 아니라 또는 뭐 기름과 피 냄새가 배어들도록 하는 일이 아니라 삼십 절 말씀대로 이것을 통해 거룩하게 하는 일입니다. 한마디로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 제사장이 거룩을 몸에 새기고 새길 수밖에 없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도 거룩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희는 거룩해졌다라고 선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몸에 기름을 붓고 피를 뿌리고 하는 일을 일곱 날 동안 계속 반복하면서 실제 몸에 거룩이 새겨지도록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위임받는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을 중히 여기시는지 일주일 내내 온몸으로 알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특별히 제물의 피는 말씀해 주신 대로 죄사함의 상징이고 또 기름은 성령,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의 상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결함과 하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지 않고는, 다시 말해 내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는 이 위임된 거룩한 직분을 결코 내가 감당할 수 없다라는 걸 제사장들이 일주일 내내 온몸에 새겨갔던 것입니다. 동시에 이 위임식에 일주일 내내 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하면서 제사장 직분이 결코 어떤 자격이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임을 분명히 알고 경험하게 됩니다. 제사장이 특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섬기는 자리임을 명확히 알게 되는 자리가 바로 이 제사장 위임식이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역시 거룩을 중히 여기고 거룩을 덧입지 않으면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직분, 봉사, 복음을 전하는 일뿐만 아니라 동일하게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우리의 가정, 자녀들, 일터, 또 오늘의 삶을 우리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결코 감당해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일주일 내내 피와 기름으로 범벅이 되기까지 온몸에 거룩을 새기고 또 새기듯이 우리도 예수의 보혈의 피로 정결함을 얻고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을 덧입지 않고는, 더 쉽게 말하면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을 담고 또 담아 거룩을 온몸에 새기지 않고는 부모로, 자녀로, 직원으로, 직분자로, 그리스도인으로 제자리에 있으면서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결코 살아갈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겉으로 보면 능력도 있고 지혜도 있고 건강도 있고 뭐 부족함이 없어 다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정결과 성령의 능력을 덧입지 못하면 우리 삶의 거룩의 능력은 전혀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거룩의 힘과 능력이 무엇이냐? 한마디로 하면 창조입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다 물러가고 해는 해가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있고 또 물은 물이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창조죠. 그래서 지금도 육지와 바닷물이 구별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그 경계를 명확히 정해두셨기 때문에 바닷물이 결코 육지로 범람해 넘어오지 못합니다.
물론 인간의 죄 때문에 해일 같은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경계를 정해두신 것을 자연 만물이 자기들 마음대로 넘어오거나 침범하지 못하죠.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자리에 정확히 있게 하신 것이 바로 창조이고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은 그렇게 구별됨, 제자리에 있음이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여기 말씀한 대로 우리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 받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제사장 위임식을 행하며 제사장들이 받게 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기름 부음을 받고 피뿌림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해 택함 받은 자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배할 때 우리는 주의 보혈의 능력을 덧입게 되고 예배할 때 성령의 임재로 충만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결코 예배에 게을러서는 안 되겠죠. 예배를 정말 정말 소중히 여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예배가 아니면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우리가 얻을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말씀들이 우리 삶에 이루어져서 심지에, 심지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그야말로 축복과 기쁨이 충만한 삶을 능히 살아가게 되니 또한 예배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이렇게 매일매일 가장 첫 시간을 예배함으로 시작하며 살아간다는 건 정말 놀라운 축복입니다. 베드로전서에 한 번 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이 말씀 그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예배하고 예수만 주로 삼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곧 거룩입니다. 그러니 예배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리와 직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킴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내가 반드시 있어야 될 자리인 하나님 곁을 떠나 나의 유익과 만족을 따라 내 힘과 지혜로 위임된 삶을 감당해 내느라 허덕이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부모의 자리, 자녀의 자리, 생업의 자리, 직분의 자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자리를 내가 위임받았다라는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당연히 여기게 됩니다.
당연히 여기게 되면 패망의 선봉이라 하신 교만의 자리에 나도 모르게 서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의 보혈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덧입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자리를 섬김과 사랑으로 지켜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삼월의 마지막 날 또 이렇게 예배함으로 오직 예수를 주로 고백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으니 오늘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걸음들의 이 거룩의 능력, 모든 것이 온전히 제자리에 있게 하는 이 거룩의 능력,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물러가고 온전히 새롭게 창조의 아름다운 능력이 나타나 역사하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거룩의 능력, 곧 창조의 의미가 오롯이 담겨서 칠 일 동안 제사장 위임식을 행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칠은 완전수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창조의 시간이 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제사장 위임식을 칠 일 동안 행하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정결과 성령으로 제사장들을 세우심을 통해 거룩한 민족 제사장 나라를 창조하고 계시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껏 세상에 없던 민족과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김으로 존재하고 기동하는 사람들, 거룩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 세워지고 있는 것이 바로 제사장 위임식이라는 말씀입니다. 제사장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새롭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창조되는 것이기에 이 칠 일간의 위임식에 온 백성도 동참하라고 삼 절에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의 결과는 사망을 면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칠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물론 거룩을 귀히 여기지 않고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제사장 직무를 행할 때 정결함과 하늘의 능력을 덧입어 행치 않고 인간의 능력과 지혜로 행하면 죽게 된다는 말씀이죠. 실제 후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말씀대로 행치 않다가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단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 죽는다라는 위협과 형벌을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죄의 삯인 사망의 걸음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망을 면하게 하신다는 놀라운 은혜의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제사를 집전하며 백성들이 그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사망을 면하게 하신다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킬 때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주의 말씀을 준행하며 일주일의 위임식을 지킬 때 거룩의 능력을 덧입어 사망 권세가 역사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범죄함으로 하나님에게서 끊어져 버려 사망길을 걷게 된 인간, 하나님과 단절되어 사망을 면할 수 없게 된 인간을 이제 제사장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세우시고 위임하여 제사하게 하심으로 얼마든지 하나님을 뵙고 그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배의 놀라운 은혜이고 예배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릴 때 정말 사망과 같은, 죽을 것만 같은 그 힘겹고 어렵고 곤고한 우리의 삶이 벗겨지고 사망 권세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 못하고 사망을 우리가 면하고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제사장을 위임해 주시는 것, 이 제사장 위임식에 일주일 내내 참여하라고 하신 것은 바로 너희를 위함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많은 제물을 받으시고 회막에서 한 걸음도 벗어나지 못하게 하시면서 온전한 충성을 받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일주일 내내 제물을 바치고 바치고 또 바쳐서 나에게 다 바쳐라, 너희도 한 걸음도 움직이지 말고 나에게만 오직 충성을 바쳐라 하신 것이 아니라 정반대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죠. 거룩은 우리가 지켜야 할 말씀과 제자리와 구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덧입히시는 창조의 놀라운 능력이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행하게 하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오직 걸음의 거룩의 걸음을 주와 동행하며 걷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거룩의 능력을 가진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은혜와 능력과 사랑을 충만히 덧입는 삶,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축복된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달의 마지막 날을 예배함으로 매듭짓고 마무리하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이렇게 예배하게 하셨사오니 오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사망을 면하는 거룩의 능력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를 주와 동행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성령으로 붙드시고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의 모든 걸음마다 마땅히 있어야 될 자리에 우리의 걸음이 있는 창조의 놀라운 능력이, 그 아름다움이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나타나 역사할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하나님의 거룩의 능력을 구하고 주의 보혈의 능력을 덧입기를 간구하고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거룩의 능력을 덧입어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님과 동행함으로 예수를 주로 고백함으로 거룩의 능력을 가지고 이 하루 능히 주와 동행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기를 소원하고 간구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